피날레 공략 같은 경우에는 공격 전술은 준비하지 않았고요. 몰래 몰래 걸리지 않고 깨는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제 공략을 보고 준비 작업을 했다면 무기는 이걸 들고 있을 텐데 피스톨을 제외하고 다른 무기에는 소음기가 장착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피스톨을 가지고 진행하면 되고요. 피스톨 단발이라 너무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tactical SMG를 주는 공략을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요트 가는 걸로 무기를 구하시면 된다는 얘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이런 식으로 한 명씩 몰래 몰래 잡으면 되는데 순서대로 잡지 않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걸리게 되고요. 걸리면 공전으로 진행하셔도 되는데 공전 귀찮아요 하시는 분들은 죽은 다음에 새로 하시면 됩니다. 홈키를 눌러서 재시작을 하면 바로 재시작할 수 있고 엘리트가 특별히 없는 미션이기 때문에 그냥 죽고 새로 하면 돼요. 이동하는 부분은 좀 지루하니까 조금 빨리 돌릴 거고요. 적을 잡는 부분은 그냥 냅둘 테니까 참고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친구 머리를 따고 좀 더 앞으로 가서 아래에 있는 녀석 먼저 따고 이 친구가 끝까지 가면 이 친구도 머리를 땁니다. 그리고 나서 미니맵을 잘 보면 하단에 서로 바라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놈이 뒤돌아서 가면 문을 열고 앞에 있는 친구를 잡아줄 겁니다. 이 빨간색 똥똥똥 하는 거 쏘면 문이 열리고요. 그러면 이 친구가 저를 바라볼 텐데 이때 머리를 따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왼쪽에 있는 친구 잡고 오른쪽에 두 놈 잡고 저 앞쪽에 보면 이 친구 잡고 저기 가는 이 친구 잡고 걸어가는 이놈 잡고 요놈 잡고 요놈 잡으면 됩니다. 판정이 후에서 한 3초 안에만 잡으면 걸리지 않기 때문에 모두 모두 잡아주고요. 그 다음 이 대머리를 또 잡아주고 저쪽 복면도 잡아주고 또 앞으로 쭉 걸어가서 이 친구도 잡아주고 또 쭉 걸어가서 왼쪽에 있는 이 친구도 잡아주면 됩니다. 또 쭉 걸어가서 여기 있는 이 친구 잘 보면 저 뒤에서 보고 있는데 이 녀석 뒤로 돌아서 가면 잡아줄 겁니다. 그 전에 시간이 남으니까 열쇠도 먹어주고요. 요 친구 잡아주고 또 저쪽으로 가서 사무실 앞에 있는 요 친구도 잡아주고 맨 끝에 있는 이 녀석 잡아주면 잡을 수 있는 모든 친구들을 잡아준 겁니다. 이제 사무실 문을 열고 코카인을 털러 갈 겁니다. 맵에 동그란 원이 있는 곳에 가면 keycard를 넣어서 해킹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안으로 들어가면 적들이 있는데 적들 역시 몰래 몰래 잡아주면 됩니다. 일단은 이 친구를 먼저 잡아주고 그 다음 여기 하얀 옷 입고 있는 친구들을 정리해준 다음에 초록색 동그라미에 가서 E를 누르고 마약을 빠르게 털어주면 됩니다. 모두 털었다면 동그란 노란 원에 가서 한 군데 더 털어주면 되는데, 여기서는 왼쪽에 있는 친구를 잡아줘야 걸리지 않으니까 왼쪽에 있는 친구 잡아주고 오른쪽에 있는 대머리도 정리해줘서 안을 깨끗하게 비운 다음에 근처에 보면 빠루가 있습니다. 빠루를 먹은 다음에 상자를 뜯어서 코카인 남은 걸 먹어주면 됩니다. 상자 근처에 가서 E를 눌러서 코카인을 먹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빠루를 이용해서 코카인을 모두 담아주면 되고요. 보통 2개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코카인을 모두 담았다면 다시 사무실에 들어가서 컴퓨터 가까이 가면 사무실 컴퓨터를 해킹하라고 나옵니다. 해킹을 완료하면 이상한 기계를 하나 주는데요. 요거를 들고 신호세기를 확인해서 암호를 찾으라고 나오는데, 보통 이렇게 컴퓨터가 중간중간 있는데 컴퓨터 근처에 가면 암호 데이터를 얻을 수 있고요. 이렇게 3개의 데이터를 모두 얻으면 암호 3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암호가 나오면 T를 누르고 이렇게 숫자를 미리 입력해 놓으면 금고를 번호를 입력하는 중간에 번호를 잘 모르겠으면 T를 누르면 번호가 나오니까 그걸 보고 3개의 암호를 입력해서 금고 안에 있는 현금까지 챙기면 됩니다. 이렇게 현금을 모두 챙긴 다음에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 이 셔터를 열어야 되는데, 셔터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땡땡 표시되는데 이걸 쏘면 셔터가 열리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밖으로 나갈 때 오른쪽으로 쭉 따라서 이동한 다음에 이 친구를 잡아주고, 역시 대머리는 헤드샷이죠. 저기 있는 이 친구도 잡아주고 이 친구도 잡아주고 앞으로 쭉 이동한 다음에 차고 앞에 있는 이 친구를 먼저 잡아주고 저기 걸어오고 있는 이 친구도 잡아준 다음에 차고 안에 들어가서 차량을 탑승하고 탈출하면 됩니다. 여기서 요 철조망을 부수고 오른쪽으로 살짝 돌아서 언덕 위로 가면 걸리지 않고 나갈 수 있는데요. 버그인지 의도한 건지 알 수 없지만 지금 별이 반짝반짝이지만 일정 거리 이상 벗어나지 않으면 별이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이 근처에서 별이 떼지도록 굉장히 오래 기다려 봤는데 떼지지 않으니까 그냥 지금 보는 저 철길 따라서 쭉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차량을 계속 타고 가는 방법도 있고요. 이 위치에서 개인 차량을 불러서 방탄구루마를 타고 가는 방법도 있고, 습격 차량을 탑승하는 그 근처에 차량을 젠시키는 방법도 있으니까 거기서 차량을 타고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비질란테가 있는 분들은 빠르게 갈 수 있고요. 방탄구루마가 있는 분들은 안 맞고 갈 수 있는데 어차피 열차를 따라서 쭉 가게 된다면 습격에서 주는 차량을 이용해도 큰 상관이 없기 때문에 편한 방법을 이용해도 됩니다. 영상에서는 방탄구루마를 이용했고요. 경찰의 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이 터널에서 뛰면 되는데 보통 열차길 따라가다 보면 그 전에 별이 떨어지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는 그냥 작업실에 가서 전리품을 전달하면 습격이 끝나게 됩니다. 보상은 50만 달러가 지급되고요. 처음 하는 경우에는 25만 달러가 업적으로 추가로 주니까 75만 달러 받을 수 있습니다. 쿨타임은 48분이니까 48분 후에 습격을 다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뒷부분에서는 가까운 곳에서 차량을 소환해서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What you need, boss? Some wheels?
피날레 시작 전에 정비공이나 혹은 개인이동수단 소환을 통해서 차량을 소환할 수 있게 준비를 해둔 상태에서 저 같은 경우는 비질란테를 정비공으로 부를 겁니다.
I can bring 'em round.
차량을 부르고 나서 동그란 원에 들어가서 피날레를 시작하면 준비는 끝난 겁니다.
I'll bring it to you.
이 상태에서 피날레를 쭉 진행한 다음에 탈출 차량을 타고 열차를 타고 왼쪽 방향, 그러니까 위쪽으로 쭉 가다 보면 이렇게 농장 이쯤을 지날 때 차량이 소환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소환된 차량으로 갈아타고 나가게 되면 편하게 혹은 안전하게 빠르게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의도한 건지 혹은 glitch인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런 식으로 가능하니까 차량을 타고 혹은 기본 차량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피날레 공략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봬요.